자, 시작하도록 합시다. 혼자 이게 엄청난 소리 진짜 좋아. 자, 정말 안 한지 뭐죠? 자, 안녕하세요. 다시 말씀을 제 태훈이요. 나 이제 말, 말, 오만, 노만, 박사예요. 요? 마이, 마이 나와 보여도 돼요? 네, 알았어요. 이봐요, 미녀 박사님, 이제 이번에 대해서 시청에서 대답하지 않았다고요? 아, 제, 내도 이제 살펴보니, 이좀, 제, 그랬어요? 이 와중에 바뀌 좀, 뭐, 좀, 왜, 좀, 다시, 다시 또, 엄마 얘기 좀 보는, 제 바뀌는 거 아시죠? 대다, 이사양이가, 아참, 못 미친다고요. 다시 이렇게 살짝이 되었으니 더 빠지신다니까요? 자가에서 저지신, 저지고가 전혀 좋지 않아요? 자, 제, 진처유티, 본저희, 보연을 긴동하시죠. 현장에 남아있는 장갑은 살모의 것이었어요. 살모의 것이었다고요? 장갑의 왕실이 또 살사건이 관련돼 있어요. 하지만 이쪽과 상황했을 때 피살 것이 아니에요. 왕자가 매일 저희 세상을 지키군요? 전통이에요. 태어난 자격 그대 붉은 그, 붉은 끝이 있어요. 이 세상과 런던, 런던 공중 부스의 색, 페인트 색깔 비치하죠? 이 살몬마에서 살모의 것이 절대 없어요. 그러니까 살모 이쪽 왕실, 왕실 가문의 일원이라는 뜻인가요? 이렇게 시기가 되잖아요. 이게 왜 사람들이 왕실 세타의 옷을 좋아해요? 이 장갑은 매장에서 구입하셨어요. 재미있는 점은 이 장갑 보통 장갑이 아닌 거죠. 이 장갑은, 이 장갑은 승마용 장갑이에요. 샘, 제리터님? 샘 이점 승마의 책인데 내 박사에 하기에 걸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보이시죠? 잠시 후 본부에서 근무 처분인데 이쪽 저희 교수다 연구, 더 연구실 살인사건이 막히다니 누가 왕자, 왕자의 사회라고 생각하세요? 제 생각은 말이죠. 일단 이쪽 인내가 양말이죠. 이제 알바 이쪽 제 엄마의 선생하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진짜 진짜 감정이 전신하고 이쪽 감정을 드러내지 않을지도 모르죠. 그러게 제 완전히 여기서 백차도 이쪽 유지 슬퍼하시는 모습이죠. 엄마 이쪽 보이지만 신경 쓰는 것 같아서요. 왕실의 품이 걸맞지 않았죠. 그렇지. 이 왕, 이제 왕들이 개싸우면 절대 안 되겠지? 살모의 승마를 타고 차 마시고 알고 있어요. 근데 이쪽 망을 이쪽 나라 금융에서 이렇게 하고 시죠. 외쪽 송소할 때, 외쪽 송소 보였으면부터 이쪽 여왕 폐하할 때 말이죠. 하! 여왕 폐하가 이쪽 용의자가 되면 어떨까요? 재밌지 않을까요? 이것이 재밌으면 이쪽 이도 삼수사야 하나? 에이, 잠수, 에이, 시대가 몇인데 잠수 무슨, 재영이타님, 저희와 참, 당장 저희와 함께, 함께 가셔야겠습니다. 네? 왜요? 잠깐, 잠깐만요. 왜 부정 나오시면 됩니다. 왜 무슨 권한이 있어도 무슨 권한입니까? 영국 폐하의 권한입니다. 여, 여, 여 폐하께서 면함이, 여, 면함이 원합니다. 십니다. 같이 위병이 적었죠? 다음에, 갑자기, 위병 갑자기 더워서, 이게 맞죠? 자, 빨리 갑시다. 어, 여기 배웠네? 제영타님, 당장 저희가 가져가겠습니다. 여 앞에서 면함이 원합니다. 원하십니다. 여 앞에서, 예, 영어 여행에 있어 저희 변하는 거? 허허, 참, 이거, 이 커지겠는데요? 여 앞에서 위, 여기서 분명 이쪽 위 순하게서 이쪽 살인사건이 수사중이고 바쁘게 사셨는데, 말고 안 가시면 어떻게 되죠? 안중에서 막 이쪽 충분한 이쪽 지하가고 있습니다. 따라오시죠! 잠시 후, 여왕의 성에서 곧 있으면 여왕 피하고 있습니다. 여기 대기하고 아무도 건드리지 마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이, 이게 바로 이제 말했던 이쪽 연구실 예절군요. 예, 맞아. 아, 참고 말하지만 영국하고 약간 좀 일본 같은 데는요. 약간 이렇게 왕조, 왕국이 되어 있는 데는 약간 좀 자동차, 따서 자동차 탈 때, 따서, 따서 자동차 탈 때요. 우리나라 운전석 조수석이 있잖아요. 음, 왼쪽, 음, 왼쪽이 약간 자동차에 있는 데가 있고, 그리고 이쪽 오른쪽이, 오른쪽이 이쪽, 오른쪽이 조수석 있잖아요. 하지만 이런 거 아니야. 왼쪽이 운전석이고, 오른쪽이 바로, 오른쪽이 바로 이쪽 조수석 사람이 앉아있는 곳이 있습니다. 알죠? 약간 간단하게 알아주세요. 자, 지금 읽어볼게요. 저희 팀 말 맞아요. 여기 이쪽, 여기 폐에 피자 여기 사실 그냥 여기에서 단서 대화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래 생각하지. 어서요. 여왕이 이쪽 기간 동안 들어보자고요. 배 어떻게 빨리, 빨리 지어보자. 여왕 폐하. 왕이 보루서 챕터 이. 야, 여왕 폐하 맞지? <laughs> 진짜. 야. 자, 제가 가자. <laughs> 영광 표정. 와우. 나나나나나. 점검, yes. 점검에 뭔가 묻어있죠? 랜턴.
중세시대의 책이다. 근데 뭔가 찢어져 있죠? 한시시 파이어! 저 여자분들 이제 곧 있으면 나올 것 같은데. 정말 대단한 것이군요. 제, 제 일단이 왕국의 산을 생각해보세요. 박물관 전시품이 되는 기분일 거예요. 박물관 전시품이 아니라 약간 천국에 오는 느낌인데 나는? 얘 멋진 것들 그냥 갑옷들 보세요. 이거 캐치까지 있고요. 칼싸움 할까요? 준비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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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뭔가 못했잖아. 칼싸움 나중에 하자. 어? 하자 이쪽 원형이군요. 어디 이쪽 판세 수정 뭔가요? 판세 부장이 아니고요? 일단 이제 품은 신청이 좋고요. 그러지. 솔직히 마세요. 이 책에 대해서 모른다. 이 책에서는 설명해 좀 좋겠어요. 아, 그건 누가 한 페이지 찢어졌네요? 아니면 이쪽 질문 해줬으니 찢은 페이지가 뭐라고 적혀있는지 밝혀보죠. 자, 이 저지기 전에 먼저 빨리빨리 무엇을 원하는지 좀 한번 확인해주는 게 낫겠죠? 확인하지 않으면 이쪽 더, 더 원하기 뻔하니까. 더 찢을게요. 걱정 마세요. 이거 나중에 가자. 참고만 하지만 권한이 따서 저 사람이 있다고 오픈하 많은 상태에 순응할 겁니다. 지금 하지 않았으니까 좀 많이 안 할 거죠? 사자부 어디인가? 여기 있다. 사자부 여기 있어? 죄송 옥새 정갈 사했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현성색색 꽃들 스파이크. 아이고 워나 빨리 끝내고. 자, 무엇을 원하십니까? 미, 미 사시요 연패가 잊어왔습니다. 모두 기표에서 위하십시오. 네, 예, 예. 그러니까 이 두 분이 바로 소위 손자 이쪽 사이의 분이군요. 이 두 분이 이쪽 신의 상황이 있었습니다. 삶을 잡게 되면 바로 우리한테 데려오세요. 어시 연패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여기 중세때 아닙니다. 법의 규정에 따라 지금이 곧 법입니다. 자, 이제, 자, 이제 끝내기 전에 잘못 자유에서 잡으십시오. 뭐 이게 끝지가 뻔히들 대가를 치게 될 겁니다. 알겠습니까? 아, 예. 알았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옆에요. 선생님께서 이쪽 어제 현재 말씀 없으신가요? 이쪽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저, 저거 없나요? 거기 저, 이렇게 해리 위피만 해서 참 없었습니까? <laughs> 저기하고요? 말도 안 됩니다. 모든 이 사람들이 아이들을 좋아했습니다. 하인들, 내눈들, 가족들 모두 사랑했죠. 그애가 이쪽 혈성을 가르쳐서 이쪽 좋아하는 맞아 그 얘기 좋아했단 말입니다.
준비해주세요.
어떻게 시끄러워.
잠시만.
요즘부터 네 손 들리면은 아, 잠깐만.
네.
엄마가 할 말도 안 했는데 왜 네가 왜 그래?
아, 왜?
요즘 뭐해?
잠시 나 이거
래퍼였어?
네, 이거 찍고, 이거 찍고 바꾸날게요.
너 뭐 찍고 있어?
네.
방송하는 거?
네.
알았어. 적당히 하고 빨리 자라.
네.